오! 쏴!
아, 씨발.
이 새끼 지가 걸리고 진짜 병신 새끼. 씨. 너가 사람이냐? 씨.
또
오도방구.
오토바이.
비켜요. 내가 스킨 입힐 거야.
뒤 차, 뒤 차, 차, 뒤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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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
우와!
아야.
차, 차. 밖에, 밖에. 박아야겠다. 아, 한 대 맞췄는데.
오.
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 그거 브릿지 세수.
이게 정령 실화입니까? 차는 어디 가는 거야?
<laughs> 안 돼, 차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멀어지지 마. 안 돼. 와, 씨, 나보다 빨라. 아니, 누가 저거.
어.
<laughs> 보이지도 않네, 이제. <laughs> 아니, 저거 누가 대체, 그 뭐야. 시프트 치면 누가 안, 이제 안 나간다고 했어, 대체. 잘못 나간대, 지금.
뭐가 뭐라고? 뭐라고요?
아니, 왜 저기까지 왔어, 여기까지?
엄청 많이
내 진통제 빨고 가겠다. 아니, 저 누가 안 나간다 했어, 대체? 잘못 나가는데?
모르겠습니다.
어, 나 저 멀리 나갔어. 보이지도 않아, 이제. 어디까지 날아간 거야?
저 건물에 부딪힐 것 같은데요?
오케이, 오케이.
Good.
왜, 왜, 차, 왜, 차 왜, 저거 안 끌고 왔어요? 아, 차 아까 끌고 오라고 저거 해놨는데? 아, 씨발, 나 차 끌고 가겠다, 저거. 아, 씨. 저 죽을 뻔했네. 아, 그럼 그 차 끌고 와. 나 이거 그 발, 발기통 가지고 와서. 나 저거 차 잡을게. 아, 씨.
어, 돌 떨어진다 뒤에.
안 죽겠지? 안 죽겠지? 안 죽겠지? 나 이거 연막 한 개씩 뿌리려고 지금 이거 사용한 건데?
아야.
어디서 쓴 거야, 어디서?
아까 저기 그 람보르기니인가?
이제 슬 가야 돼요, 대장님?
네.
차 타고 와, 차 타고. 가, 가야 돼, 이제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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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른쪽.
어. 아, 아, 아.
전망탄.
Good.
나이스. 오씨, 뭐야 이거 대장님! 아!
와, 나 이거 뭐지?
아! 아니 대장님!
왜, 왜?
<laughs>
왜?
아, 대장님 태웠으면 안 됐어. <laughs>
아니, 그, 그렇다고 쳐도 이게 들어갈 거란 생각을 못 했는데요? 오, 오, 왜? 어째서?
아이씨.
Why?
까비, 까비.
왜 어떻게 된 거예요?
대장님이 술탄 나 죽였어.
아니, 제가 수류탄을 <laughs> 던졌는데 저희가 수류탄에 맞았어요. 왜?
에?
왜지?
어떻게?
잘 모르겠어요.
대장 버기 타고 가요?
어쨌든 게임이네.
그러게.
택배 아저씨가 조금 조금 과격하네요.
난폭하시네요. 어, 오도방구.
오케이.
어, 여기 앞에 멈췄어요.
뭐?
여기, 여기.
여기 두 명이야, 한 명 아니야.
더럽게 못 쓰네.
그 왜 죽었어, 근데?
뭐야, 이게 무슨 위치지?
먹으러 가시지. 맛있게 생겼잖아.
<laughs>
먹어! 이씨, 쫄보 새끼. 어딜 가는 거야? 이런. 아, 기절이었으니까 안 오는 게 당연한가? 슬프군요.
아, 오늘 뭔가 치킨 먹 치킨 먹고 싶다. 치킨.
우리가 타고 온 거잖아요.
우리가 타고 온 거잖아요.
어? 오, 이럴 수가. 이런 세상에.
큰일 났다, 대장님.
My mistake. Kill 뺏기겠다. Oh god, god damn it. Oh shit, shit. Oh shit. 어! 왜 이렇게 길이 막혀 있어요? 와씨.
어!
음주운전은 이렇게 해로워요.
오케이. 그래도 들어왔죠?
할 걸 찾아보시죠.
할 거니까 더 위험할 수도 있죠.
뭐야, 니 봤구나, 나를. 이제 어떡하지? 좀 좋지.
이참에 죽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왜 그래?
과연, 과연. 시점 왜 이러지?
오, 오 등. 오 등이야, 오 등.
오케이.
나이스 나이스.
<laughs> 왜 이러지?
시점이 문제였다.
시점이 문제였네.
오케이.
시점이 잘못됐네.
오케이. 이럴 수가.
얘 여기 여기 여기.
확인. 파연 두 짝 터뜨렸습니다. 일평칙 조심해야 하는데.
여기 우리 붙는 거예요?
뭐야, 뒤에 연막.
아 제가 그냥 죽, 죽었어요. 쟤들.
확인.
저 제쪽 두 명?
두 명.
평이다.
어, 야, 야, 대, 왼쪽, 왼쪽.
확인.
야, 야, 두 명 있어. 팔, 삼 번 핑 한 명 있고, 거기 왼쪽 연막 핑 한 명.
하나 기절.
어, 이거 들어왔어. 바로 앞에. 아, 여기 세 명 이상이다. 조심. 오른쪽 거기 조심해야 돼. 두 명 이상 있어 거기.
이비에스? 이쪽에 있다.
한 컷.
비알비엠, 비알비엠.
아사?
Good.
있어 있어. 이 두 명 남았다. 어, 치킨 먹나?
회복약이 애매하다.
이 정도면 삼 대 이 각, 각인데?
발소리 들리는데.
어?
오케이, 저 일 평집.
오케이. 핑, 핑.
잠깐만요. 이쪽.
오케이.
친구야, 왜 오탄만 들고 다니니? 이런.
왼쪽에도 있나 본데요?
네. 큰일 났다. 연막이 없네.
나이스. 그럼 이제 왼, 왼쪽.
한 명.
왼쪽. 얘 한 명일 것 같아요.
이게 한 명이에요. 야, 아, 한 명 남았어 지금. 자기장.
아, 없어?
응. 없어, 없어.
폭 던지네.
어, 조심, 조심. 한 명. 천천히, 천천히. 어차피 연막 안에 있을 거예요. 왼쪽 있다. 컷! 나이스!
Good.
나이스.
끝났습니다. 오, 씨.
치킨.
죽는 줄 알았네. 나이스.
와, 힘들어.
치킨. 오, 씨.
음, 정신없네요.
오, 그래도 오늘 치킨 먹었다.
Good.
역시 음주배그는 강하다.
치킨 먹었도를.
아떠리. 어? <laughs> 와, 우와. 뭐야? 우와. 우와. 개쩐다.
개빠르게 왔죠? <laughs>
네. 와, 멋있다.
그래도 어딨죠?
예?
어딨죠, 저건?
받아봤는데요?
예?
이쪽에 있다.
많아 지금 세 팀 이상이야 여기.
근데 쟤네도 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
야이씨, 포 던졌네.
어, 쉽다.
아, 양아치. 아씨.
어, 사 등?
아.
어? 사 등?
와, 이 대 일 대 일 이란 말이야?
와, 미쳤다.
빡세네요.
와, 씨. 십 분만 아니었어. 와, 씨. <laughs>
물 마셔요.
사 등은 진짜 말도 안 된다.
대장.
와, 그 삼 등은 삼 등 할 줄 알았는데. 아, 두 팀은 있는 줄 알았는데.
노, 노력 중입니다.
<laughs> <laughs>
물 마시라고.
물은 벌써 배가
오.
터, 터, 터질 거.
<laughs>
오케이.
막판 가시죠.
오케이, 오케이.
확인.
어, 이거 하고 저희는 포도킹 하러 가는 거죠?
일단 화장실 좀요.
타. 코란겔.
어? 혹시 맵 고른 거 에란겔 한 거 아니지? <laughs>
빠창, 빠창.
아, 사람 에란겔 은근 인기 많나 보다.
귀여워, 귀여워.
적중은 내가 써도 되겠다 이거.
이거, 이거, 이거 나가고 좀 힐링스럽게 캐주얼 모드 어때요?
캐주얼 갑자기?
어.
캐주얼이다? 난 상관없어.
캐주얼 가시죠.
오케이 오케이. 대장님도 화장실 가셨는데.
대장님도 와야 돼.
<laughs> 반응 궁금하다.
<laughs>
대장님 그 비행기 타고 날아가는 것까지 기다려보자.
그러자.
어디 갈까요?
어, 왜 안 보이죠? 이러면. 거기가.
대장님?
네.
움직여요 빨리 보이면.
어디 계세요?
근데 우리 팀 맞아요? 나 팀 그게 마크가 안 뜨는데?
네.
아무도 없으니까요 거기.
왜요? 이런. <laughs>
<laughs> 빨리 나오세요.
너, 너무 괴롭힘이 심한 거 아닙니까?
<laughs> 아, 또란게 떠가지고 그냥. 근데 캐, 캐주얼도 또 에란겔인데?
잉?
어, 괜찮아. 힐링스럽잖아.
아, 막,
오케이, 오케이.
아, 재밌다.
막판은 힐링인가요? 이, 이, 이 캐릭, 이 캐, 이 캐릭터 엉덩이가 왜 이렇게 커요?
또, 또, 또. 콧주먹 주라고. 똥침.
맛있겠다.
똥집 말고요. 똥집.
<laughs>
진짜 짜증나게 하네. 똥침. 똥침.
오케이.
그러니까 근데 스님 똥집으로 알아들으셔가지고 맛있겠다 이러셨잖아요.
<laughs>
<laughs> 아, 미치겠네.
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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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지르면 <laughs> 맛있긴 하죠.
놀린 게 아니라
나 좀
어, 그만.
안 내려요, 저희?
<laughs>
안 내려요?
못 내려.
아, 배 아파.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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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아,
야, 끝까지 왔어.
아, 지,
그만해. 그만.
나 지금 재정비가 필요해. 얼굴이 지금 엉망이에요.
<laughs>
지금 얼굴이 눈물 콧물 범벅이야. 아, 아, 힘들어. 이거 진짜 힐링되는 거 맞아요?
네, 맞아요.
정말?
걱정하지 마세요. 지금 충분히 힐링 중이에요.
아, 죽어.
쉬지 마요. 안 돼요.
아, 누가 응급차 좀 불러줘요.
그러면 이제 블루칩으로 또 살릴 거예요.
아, 진짜 안 좋은 생각이 떠오르는데.
슬픈 생각해. 슬픈 생각.
하긴.
똥집 맞았다 생각하세요.
하긴.
아니,
방금 무슨 소리 들린 것 같은데 이렇게 깊은 데서 올라오는
아, 웃기다.
아닌가? 잘못 들었나?
<laughs> 아니, 아, 그만해. 나 이제 진짜 안 웃을 거야.
나, 나 이 분만, 이 분만 나만의 시간을 가지고 올게요.
그만해.